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날에 저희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촌으로 가면서 이 모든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저희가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저희와 동행하시나 저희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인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가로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우거하면서 근일 거기서 된 일을 홀로 알지 못하느뇨.
가라사대
무슨 일이뇨?
가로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하신 선지자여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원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구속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저희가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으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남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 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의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하거늘 가라사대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저희의 가는 촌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저희가 강권하여 가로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저희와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저희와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저희에게 주심에 저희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저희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저희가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 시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사도와 및 그와 함께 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나타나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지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어떤 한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사건 너머를 볼 수 있는 사람과 그 사건에만 가로막혀 현실만을 보는 자는 다르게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구약시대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람 나라가 북이스라엘을 침략하는데 어디로 침략하여 들어오든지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미리 그것을 다 알아 왕에게 얘기하여 방비하게 합니다. 그러자 아람의 왕이 신하들을 모아놓고 우리 가운데 스파이가 있다. 그러자 신하 한 사람이 말합니다. 그것이 아니라 북이스라엘 도단이라는 성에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어떤 비밀스러운 얘기를 해도 그가 다 안다고. 그러자 아람 왕이 그러면 엘리사를 죽이면 되지 않느냐고. 그래서 군대를 보내 기습하여 밤새 도단성을 에워쌌습니다. 아침에 일어난 엘리사의 수종드는 자가 밖을 내다보다가 적군이 가득 에워싼 것을 보고 두려움에 사로잡혀 선지자에게 와서 말합니다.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그러자 엘리사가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그런데 수종드는 자는 이게 무슨 소린가 했어요. 그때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여호와여, 원컨대 저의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사환의 눈을 여심해 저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민수기 이십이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짐승 나귀의 눈은 밝히 보게 하셨는데 발람이라는 사람의 눈은 어둡게 하신 적이 있었어요. 이건 또 어떤 사건이냐 하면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 가나안을 향하던 모압 지경을 지날 때였습니다. 모압왕 발락이라는 사람이 그 당시 그 지역의 유명한 점쟁이였던 발람을 초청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만들려고 이 발람을 초청한 거예요. 그래서 발람이 나귀를 타고 모압왕에게 가던 길에 이런 일이 생깁니다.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가 칼을 빼어 손에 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길에서 떠나 밭으로 들어간지라. 발람이 나귀를 길로 돌이키려고 채찍질을 하였다고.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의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또 때린 거예요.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어들고 길에 선 것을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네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네 길이 내 앞에 패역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실망에 가득 차 엠마오로 향하던 두 제자와 함께 동행하시는데 그 두 제자의 눈이 가리워져서 주님인 줄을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저희와 동행하시나 저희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여러분과 저도 하나님의 믿음의 세계를 보지를 못합니다. 주님께서 마태복음 십삼 장에 말씀하시기를 이사야의 예언이 저희에게 이루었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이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며 우리에게 주신 팔복의 놀라운 약속의 말씀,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며.
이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뇌성마비 장애인 송명희 자매 신앙시 중에 나라는 제목의 시가 있는데 복음성가로도 작곡이 되어서 많이 불려졌어요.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의 갖고 있지 않는 것 가졌으니, 나 남이 보지 못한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으며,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것 나 없지만 나 남이 없는 것을 갖게 하셨네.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그리스도인들은 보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이 듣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은 듣게 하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여리고의 시각장애인이었던 바디매오가 여리고를 지나가는 주님의 소식을 듣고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이 바디매오를 만나 물으십니다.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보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어느 한 사본에 이 말씀이 기록되기를 주님을 보기 원하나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고 해요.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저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쫓으니라. 여러분과 저는 원튼 원치 않든 영적 시각 장애인들입니다. 성령께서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었어요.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도다. 일깨워 주셨어요. 여러분과 저 모두 하나님을 경외하며 겸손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세상에 볼 수 없는 것을 보는 눈이 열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부활의 주님과 여러 시간 대화를 나누며 동행하지만 눈이 가리워져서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가 몰랐습니다.
저녁에 당도해 식사 자리에 앉게 됩니다. 저희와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저희에게 주심에 저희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저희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아주 잠깐 두 제자에게 부활의 주님이 당신을 볼 수 있도록 눈을 밝혀주시고는 순식간에 사라지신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게 되는 것은 주님이 두 제자에게 당신을 보여주신 곳이 특별한 곳이 아니라 일상의 식사 자리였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절실한 것은 또 다른 하나님의 기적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 역사하신 찾아온 기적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밝아지는 것이에요. 일상이 기적임을 깨달을 때 보이지 않던 하나님의 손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야곱이 형 에서의 축복을 가로채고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신하여 가던 첫날 밤 광야에서 돌을 베고 잠이 들었는데 그 꿈속에서 하나님이 야곱을 찾아와 주셨습니다. 성경이 기록하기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나 하란으로 향하여 가더니 한 곳에 이르러는 해가 진지라. 거기서 유숙하려고 그곳에 한 돌을 취하여 베개하고 거기 누워 자더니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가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가라사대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너 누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서 동서남북에 편만할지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을 인하여 복을 얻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잠이 깨어 가로되 여호와께서 과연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하였도다.
그러며 그곳에 예배의 단을 쌓고 그곳 이름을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의 베델이라고 명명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여기 계시거늘 내가 알지 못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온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러 사명을 주실 때 어떤 특별한 때 특별한 장소에서 부르신 것이 아니에요. 다 일상생활의 자리에서 부르십니다. 모세를 보실까요? 모세가 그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무리를 치더니 그 무리를 광야 서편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가라사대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이리로 가까이 하지 말라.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그곳은 모세가 양무리를 이끌고 다니던 길이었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시는 거예요. 이 사건을 배경으로 영국의 여성 시인 엘리자베스 브라우닝은 이렇게 시를 씁니다. 이 땅에는 천국이 가득하고 모든 떨기나무는 하나님으로 불붙어 있다. 그러나 보는 자만이 신을 벗는다. 다른 이들은 둘러앉아 야생 딸기나 따고 있다. 들판에 봄나물도 많이 돋아나고, 예, 나가보니 쑥도 많이 뜯으시더라고요. 다 뜯어간 줄 알았더니 일주일 뒤에 가보니까 또 쑥이 어떻게 자라 있어요. 쑥 자라 있어요. 아, 봄에 쑥떡들 많이 해 드시잖아요. 다 뜯어가 이제 끝난 줄 알았는데 또다시 그것을 뜯으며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생명이 이렇게 풍성케 주셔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예, 쑥도 뜯어다 쑥떡도 해먹으며 하나님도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지 못한 자는 맨날 하나님은 아랑곳 없이 그저 뜯기만 바쁜 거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로 있게 하신 삶의 일상의 자리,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입니다. 특별한 장소를 찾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온 천지에 충만하십니다. 더 큰 기적을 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오늘이 가장 큰 기적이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미디안의 압제를 받을 때 이스라엘의 부르짖음을 듣고 구원하시기에 기드온을 부르시는데 타작하던 마당에 기드온을 하나님 부르셔요. 성소에서 수종 들며 잠자던 사무엘을 하나님이 부르셔요. 이새의 집에 여덟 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막내 여덟 번째가 다윗이었어요. 나라의 선지자 사무엘이 온다고 해서 이새는 일곱 명의 아들을 준비시켜 놨는데 막내 다윗은 들판에 양을 누구는 지켜야 돼서 데려오지도 않았어요. 부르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다윗에게 있어. 양을 치다가 급히 집에 전가를 받고 뭔 일인지도 모르고 와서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는, 양을 치다가 오는 다윗을 알잖아요. 밭 갈던 엘리사를 하나님이 부르시고 고기 잡던 베드로와 안드레를, 그물 손질하던 야고보와 요한을 주님이 찾아가셔서 부르십니다. 일상의 삶의 자리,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입니다. 모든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 임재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일상의 식사 자리, 부활의 주님을 한순간 잠깐 보았던 두 제자가 감격에 겨워 왔던 길을 되돌아 그 밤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그들이 집을 떠나기 전 한 제자가 말합니다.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렇습니다.
말씀이 눈이 되게 하십시오. 말씀을 통해 모든 사건, 모든 일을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주는 지혜는 하나님의 안목으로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능력입니다. 성경이 증거하기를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말씀의 은혜입니다. 말씀을 통해 모든 것을 보는 말씀을 여러분 인생의 눈으로 삼으십시오. 두 번째, 말씀이 거울이 되게 하십시오. 이게 무슨 뜻인가? 말씀을 읽어가던 어느 순간 성령께서 역사하시며 말씀이 나를 읽는 거울의 은혜가 임합니다. 내가 말씀을 읽고 있었는데 말씀이 거울이 되어 나의 모습을 보게 하셔요. 말씀 속에서. 이것이 왜 중요한 일인가? 하나님을 보기보다 어려운 것이 자기 자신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다 어리석고 미련하여 남은 잘 보는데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못 봅니다. 하나님을 만난 자만이 자기 자신이 어떤 자인지를 볼 수 있게 되고 알 수 있게 됩니다. 말씀이 거울이 되는 은혜를 늘 구하여 자기 눈으로 자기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말씀의 눈으로 자신을 보는 은혜. 그래서 삐뚤어진 것, 잘못된 것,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깨닫고 바르게 하여 사는 존귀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소서. 마지막으로 말씀이 길이 되게 하십시오. 어디로 가야 하는가? 어느 길이 생명의 길입니까? 그럴 때마다, 갈림길에 설 때마다 말씀의 길을 걸어가시라는 거예요. 마치 기차가 레일을 따라가면 목적지에 도달합니다. 그런데 기차가 레일을 벗어나면 탈선합니다. 오도 가도 못합니다.
말씀이 내 모든 삶의 길이 되게 하는 거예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길로 삼아 그 길을 따라가십시오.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되고 듣지 못하는 것을 듣는 귀가 열리는 은혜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 모두 온 천지에 충만하신 하나님을 내 모든 삶의 일상의 자리에서 만나 비우며 경배하며 그렇게 살아가다 성전에 올라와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함께 뜨거운 감사와 감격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우리의 평생이 하루하루 이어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